저 오줌 좀 싸고 오겠습니다. 어, 이거 백크님 아니야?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이거? 피, 아 피콜로 머리네. 그 잘하시는 분 있잖아. 북미 사 등 맞네. 북미 사 등. 더블 kill! Double kill! 아!
이거 top 꿀탱탱님인데요?
에?
top 꿀탱탱님인데요?
아 진짜요?
알아요. 친추돼 있어요. 배너에.
아 진짜요? <laughs> 꿀탱탱 개리형 케인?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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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돼! 치마가! 치마가! 질 수가 있냐? 리븐의 신인데? 아니 이거 뭔데? <laughs> 이거 그분인가 설마?
맞는 것 같아요.
저 이분이랑 한판 하러 가, 가도 될까요?
네, 네, 다녀오세요.
선생님? 저 미드올은 요즘에 쓰레기인데. <laughs> 야 살다 살다 내가 탱탱님이랑 듀오하는 날이 오네. 아 나 성공했나봐.
개꿀띠오네.
개꿀 듀오래. 디코요? 안돼요. 너무 초면이라서 디코하면은 쑥스러워. 제가 이렇게 거란족같이 생겼지만 쑥스러움이 많은 아이라서요. 아니? 제가 전판에 기둥이었는데 왜 제 걸 업그레이드 안 해주셨나요? 아 그거 에이스한테 해주는 거라서. 아 근데 원래 원딜한테 해주는 게 좋긴 해요. 아칼리가 낫다. 미드오른이 왜 구리냐면 카시, 카사딘, 그러니까 성장을 못 막아서 그런 건데 차라리 아칼리가 나아요. 탑베인인데? 저 오줌 좀 싸고 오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야! 야 임마! 어 나쁘지 않은데?
퍼스트
상대 백크님이에요? 어 이거 백크님 아니야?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미니언들
피, 아 피콜로 머리네. 그 잘하시는 분 있잖아. 북미 사 등 맞네. 북미 사 등. 아 좆됐다 씨. 정신 차려. 이거 무조건 유튜브 박제다. 우리 팀 탑 꿀탱탱 미드 백크님, 미드 고춘이. 여기 내가 왜 껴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laughs> 잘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아까도 말했지만 아 나 진짜 성공했나봐. 방송으로만 보던 롤 선생님, 뭐 이상호님, 꿀탱탱님 막 존나 시청했거든 옛날에. 이게 성공한 시청자인가? 일단 아칼리 구도는 반반 갈 거예요 아마. 근데 절대 따이면 안 돼. 따이면 끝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니 킹텀? 일단 일 킹텀. 아 제발 이번 판 킹텀 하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 차려. 이거 무조건 유튜브 박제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아, 근데 레오나가 너무 빨리 올라왔다. 첫 귀환의 리볼버와 쌍버프를 백크님이 들고 왔다. 음. 나라카일님 만났을 때도 아지라한테 진짜 폭행당했거든요. 약간 그때 떠오르네. 아니? 안 될 듯 싶습니다. 아니 근데 아 아니 레오나 아, 아 근데 차이가 방금도 이기는 거였거든요. 아, 너무 아쉽네. 방금 airborne 두 개 들어가가지고 다 따는 각이었거든요. 아니면 나 죽고 다 따는 각? 하지만 레오나가 올라왔네요. 불용 올라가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짜오짱 멘탈 나갔나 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이 너무 잘하는데? Oh shit. 팅거야 버텨라!
제압되었습니다.
으악! 아, 맞췄는데 스펠 쉴드 있네. 아, 진짜 침착하게 썼는데 아깝다. 나쁘지 않은데요 상황 그래도? 방금 우리 팀 한 명도 안 죽고 레오나 땄거든요? 어, 나이스!
적을 처
이게 꿀탱탱? top 베인을 바르는 정의의 수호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너무 터진다 bottom도. 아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백크 솔킬! 더블 킬! 아! 북미 사 등의 목을 벤 남자 고춘이! 아싸, 업적 또 땄다. 칸 솔킬에 이어서 챌린저 북미 사 등에 솔킬을 딴 남자. 오케이, 업적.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좋구요. 아싸, 이것도 한 일 년 울어먹어야지. 아니? 빼는 게 나아 보이는데? 빼는 게 나아 보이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왜 이렇게 호전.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는 짜오가 너무 공격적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갈 수가 없어요. mana도 없고 궁도 없어가지고 백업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니? 아칼리 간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와. 저 힐 있어요, 힐 있어요. 존나 빠르네. 아니? 저 지금 스펠 보이시죠, 스펠?
사라집니다.
이거 웬만하면 일 대일 이깁니다. 이거 내가 탱 가야 될 것 같죠? 왜냐면 리븐 신짜오 딜이거든요. 그래도 야, 백크님 상대로 씨에스 앞서고. 짜오야, 짜오야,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갔어? 그렇지! 끝까지 아꼈다가 배리어 섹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정글 차이가 너무 심해요, 여러분들.
처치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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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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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플래시. <laughs> 깜짝이야. 아, 나 플래시 눌렀는데. 오, 너무 빨라. 무슨 금빛 성광이야. 저 플래시 눌렀어요, 이거. 눌렀는데 일 년만 젊었어도 저 큐플이죠. 와, 대박이네. 레전드다. 아니? 야, 그리고 탱탱님 베인 상대로 씨에스랑 압도하시는데 이거 정글러가 삼 렙 차야. 미쳤나봐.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 왔는데 클라스 있네 니은요.
좀 집중하면 그래도 평소보단 낫죠. 상대가 백크 아니고 그냥 일반 미드 라이너였으면은 할만한데 너무 잘해 이 사람. 백크님 스무 살이야? 일 년만 젊었어도. 내가 스무 살이었으면 비볐지. 오니? 이러면 미드를 압박하자 우리. 어디가? 들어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짜오야! 들어와! 아, 이거 진짜 할만한데 이거? 어, 정글 삼 렙 차야. 아, 삼 분 저거 진짜 안 들어오나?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믿고 있었어. 어, 뭐야 이거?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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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이거 무조건 유튜브 박제다. 낚시였나? 이거 무조건 잡는 거거든요. 점화 있고 참았어야 됐나? 아, 근데 불리할수록 변수 창출하려면은 이런 걸 해야 돼. 짜오야, 너 아무것도 하지마. 짜오야, 짜오야, 진짜 너 진짜 뒤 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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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오니? 오니? 아니 여기 지형이 왜 생... 아, 맞다.
<laughs> 여기 지각이 왜 생겨? 아, 이건 제 실수 맞습니다. 이거 제가 이걸 고려를 못했네요. 자, 이제 우리 지혜롭게 헤쳐나가 볼까? 탱탱님 지금 유튜브 각 나왔어요. 이거 역전하면 딱이다. 아, 근데 이거 내가 아까 허무하게 자른 게 크다. 어? 마린 포지션? 야, 보급로를 끊는? 이거 이제부터 제 궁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궁이 빠지면 상대 턴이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무조건 스펠 쉴드 때문에 얘부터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야, 야 백크님 상대로 씨에스 앞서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탱탱님 지금 유튜브 각 나왔어요. 이거 역전하면 딱이다. 이거 역전하면 딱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 년. 일 년만 젊었어도. 아니? 레오나도 너무 잘했고 리신도 너무 잘했다. 전 만족합니다. 이 탱탱님이랑 듀오도 했고 백크님 상대 솔킬 아주 야무지게 땄고, 어쨌든 이번 기회로 솔랭에서 우연히 만난 거거든요. 우리 팀의 탱탱님 만나서 친분을 좀 익혔고, 나중에 또 날 잡고 개꿀 듀오 자리를 한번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백크님 방송 중 아니었어? 방송이 방송 끄면 더 잘해. 제가 만약에 방송 중이 아니었다면, 방송 중에도 백크님을 솔킬 따는 무서움을 보여주지. 방송 중이 아니었다면. 아니? 맨날 칸 솔킬 딴 남자 지겨우셨죠? 북미 사 등 솔킬 딴 남자로 환승하겠습니다. 육 개월 동안 썰 걱정 걱정이 없잖아 그냥. 어이? 여러분들 완벽한 솔킬이었어요. 진짜로 어시도 없었어. <laughs> 꿀탱탱 이 연패 만든 남자요? 아, 근데 미드 오른 지금 별로야. 그래서 탱탱님이랑 듀오하면 내가 민폐긴 해. 미드 오른이 왜 좋았냐면 저번 시즌에는 탈론, 키아나, 아트록스, 이렐리아, 레넥톤이 미드를 왔단 말이야. 그래서 괜찮았는데 요즘에는 카사딘, 카시오페아 이런 애들이 미드 오니까 요즘에 미드 오른 안 했는데, 만약에 탱탱님이랑 듀오하면 내가 top을 뺏을 순 없고 탱탱님이 아마 스트레스로 돌아가시지 않을까. 날 잡아서 서로 유튜브 각 볼 겸 해서 나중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